창원 해양공원 안에 있는 해양생물테마파크는 한 민간업체가 위탁 관리하고 있는데요. MBC 취재 결과 이 업체가 관련 규정을 어기고 제멋대로 운영해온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정영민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지난 이천육 년부터 창원시가 민간업체에 위탁해 운영 중인 창원 해양생물테마파크. 민간업체는 계약 당시 삼십삼억 원 상당의 수장품을 창원시에 기부 채납하는 조건으로 한 해 사억 이천여만 원의 위탁 수수료를 받습니다. 그런데 수년 동안 엉터리로 운영과 관리를 해왔다는 의혹을 사고 있습니다. 우선 이천오백만 원에 구입한 자수정과 광물 여덟 개, 수년째 수장고에 잠자고 있습니다. 애당초 전시 목적으로 구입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뭐 돌려준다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그런 것 때문에 이걸 어디다가 우리가 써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 것 때문에 당연히 그러면 민간업체 가지고 구입을 해가지고 정리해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더욱이 테마파크 대표가 대표로 있는 또 다른 법인에서 구입한 겁니다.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가는 게 생물타격탱크 관장님이 또 관장님 걸 자기 걸 자기가 돈 주고 사온다.
계약 당시 전시하기로 한 물품도 진주는 서른한 개, 산호는 열여섯 개, 화석은 무려 백여 개가 모자랍니다. 삼 층에 설치된 진주 판매장은 무단으로 만들어 임대료도 내지 않고 버젓이 영업을 합니다. 위탁 수수료 사용도 의혹 투성입니다. 채용에 결격 사유가 있는 부관장은 연봉 삼천만 원을 받으며 삼 년 이상 근무하고 있습니다. 근무하지도 않은 관장에게는 초과수당 같은 각종 수당이 매월 오십만 원 넘게 지급됐습니다.
근무를 하지 않는 분이 초과 수당을 받아간다는 거는 잘못된 거죠.
그건, 그건 제 잘못이에요. 그 다음에 그게 잘못했다고 인정하고.
부관장과 소장이 함께 거주하는 아파트의 월세비와 생활비까지 위탁 수수료로 충당해왔습니다. 사실상 업체 마음대로 사용해왔는데도 개장 이후 구 년 동안 창원시로부터 단 한 번도 감사를 받지 않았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아무 문제 없었는 걸로 알고 있었었는데 와서 보니까는 상세하게 저도 이렇게 보니까는 틀린 부분들이 있어서.
고용된 직원들은 아파트 청소 등 개인 비서나 다름없었습니다.
방 두 개 거실, 화장실 청소, 앞뒤 베란다까지 쓸고 닦고 빈 저기 접시나 컵 이런 것까지 다 씻었습니다.
위탁업체의 갖은 의혹에 대한 철저한 진상조사가 시급해 보입니다. MBC 뉴스 정영민입니다.